오늘은 한번 조용히 해. 오늘은 한번 기차를 타고 좀 여행 가는 기분으로 조금 조금 멀리. 그렇게 멀지 않아. 한 시간 안 걸려. <laughs> 조금 멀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행 가는 기분으로. 출발! 지금 역에 도착했고요. 이제 기차역에 여기 제일 가까운 <laughs> 저희 집에서는 제일 가까운, 하지만 차를 타고 와야 하는, 차 타고 몇 분이나 걸리지? 한 20분 걸리나? 얼른 기차 시간이 있어서 지금 얼른 가봐야 돼. 좀 너무 촉박하게 왔나 봐. 좀 있으면 이제 기차 들어오니까요. 저는 떠나겠습니다, 여러분. 너무 설레 지금. 약간 뭔가 막 멀리 떠나는 것 같은 기분이야. 다녀오겠습니다. 이 나무도 약간 이국적이어가지고 되게 어디 막 멀리 나와 있는 것 같잖아. 여행 가는 것 같잖아. 누가 보면은 되게 막 세계 여행 유튜버인 줄 알겠어. 이거 이거. 기차 언제 들어오는 거 들어온다면서. 기차 옛날에 예전에 연애할 때 들어온다 들어온다. 나 왜 이렇게 혼자 신났지? <laughs> 오, 뭔가 야, 이거 뭐 역사와 전통이 있어 보이는데 기차가? 이거 봐. 와, 역사와 전통 빈티지. 야, 이거 시트가 이거, 와, 시트 색깔 이거. 야, 역사 전통. 아, 삶은 계란 이제 안 갖고 왔어. 삶은 계란 안 갖고 왔어. 바닥이 나무야. <laughs> 진짜 바닥이 나무예요. <laughs> 오. 오늘 날씨 좋네. 날 잘 잡았어 오늘. 사실 일본말이 제가 잘 통하지가 않아요. 한국말이 제일 잘 통하는데 일본말이 잘 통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뭐라 그럴까 막 여행하는 기분이고 되게 좋네요. 새로운 기분이야. 기차까지 타니까. 막 이렇게 과자랑 삶은 계란 막 이렇게 밀고 다니시는 분 없나? 타시는 분? <laughs> 한 칸짜리인데. 한 칸짜리 기차인데. 와, 삶은 계란 안 갖고 온 게 진짜 한이 되네, 한이 돼. 오늘 구름 폼 미쳤다, 구름. 구름. 와, 클라우드. 놀듯이 일하고 여행하듯이 살자.
재떨이가 아직 달려있어요. 와, 옛날엔 기차에서도 폈으니까 옛날에는 당당하게. 아마노하시다테, 아마노하시다테. 한국어는 못 참지. 용이 하늘로 승천한다. 오, 한글로 잘 돼 있네. 아마노하시다테, 일본 3대 절경이죠. 저희 동네 쪽에서는 그래도 이내랑 여기랑 빠뜨릴 수 없어요. 이거 빼면은 없어. 아무도 갈 데가. TV나 이런 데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. 그래도 한번 와보긴 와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 봐, 이거 봐. 경치를 즐기며 뛰어놀고 휴식을 취하자. 이게 뭐냐 그러면 경즐 뛰 휴 취. 약간 중국말 같은데? 여기가 소나무 밭이거든요. 근데 한 8,000그루 있나 봐요. 일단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니까 관광객들 되게 많아. 외국인도 많고. 역시 관광지라서 다르네요. 여기는 뭐야, 기념품 팔고 식당가가 쫙 이렇게 있어요. 저기 보이는 게 저기 절인데, 저기 약간 머리 좋아지는 그 약간 그 부처 그 보살님이 저기 여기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향 냄새 맡으면 막 똑똑해진다고 막 그거 많이 하거든요, 여기서. 제가 아무래도 요즘 요 근래 들어가지고 좀 동네 바보형 소리를 많이 듣기 때문에 가가지고 향 좀 맡아야 되겠어. 뭐라 그러더라? 문주 보살인가? 뭐 그건데, 여기 보면은, 여기 되게 보면은 되게 힙해요, 여기. 이거 봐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그 향 냄새 맡게 해준다 막 이러면은 좀 약간 안 좋은 뜻 아닌가? 죽여. <laughs> 똑똑해져라.
안녕. <laughs> 자식. 고릴라랑 같이 사냐 너? 어? 고릴라 안 무서워? 한 바퀴 도는 것 같은데? 뒤쪽인가? 와. 안 힘드셔? 아직도 목에 이거 하고 계시면 어떡해요? 지금 나이가 어쨌든 간에 향 냄새 맡았더니 막 똑똑해진 기분이야. 똑똑해졌어 나. 어떡하지? 이제 동네 바보형 보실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. 가는 거야. 1200. 1200. 짜잔. 야, 완전 관광이네 오늘. 관광. 이제 완전 내 스타일 아닌데 관광. 출발합니다. 출발. 이건 뭐 우리나라 인천에서도 많이 하... 야야야야야야야. 오, 매는 안 되는데 나 좀 긴 거. 애들이 앞만 봐. 고개를 돌려야 될 거 아니야. 잠깐 살짝 고개를 돌리면 내가 있는데 거기. 조금만 고개를 죄송합니다. 사람 많구나 여기. 입다. 아, 이거 긴장되는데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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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はい、どうぞ。足を前にね。
나 지금 엉덩이가 쓸려 내려와서 이렇게 미끄러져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기분 아세요? 이런 약간 기울어져 있어서 약간 그런 기분이에요. 되게 불안한데 나 꼭 잡아야 되나 이거? 이렇게 잡아야 되겠다. 아, 연인들 진짜 저거 진짜 가만 안 둬. 어? 이게 어? 탈 수 있잖아. 이거 혼자 이렇게 탈 수 있잖아요. 둘이 와도. 어? 왜 저거 왜 둘이 같이 앞에 앉아서 저렇게 꽁냥꽁냥 하냐고. 여기는 지금 중국어랑 영어밖에 안 들려요. 여기 일본인데, 아, 한국말도 들리는구나. 이게 약간 아까 향을 맞았더니 약간 똑똑해졌어. 한국말도 나오네. 중국말, 한국말, 영어. 아이. 아자자자. 전망대 올라가서 좀 보고. 어우, 더워. 되게 관광지 느낌. 항상 사진 찍어주시는 분들 항상 계시죠. 그러니까 여기서 뒤집어 보이는 거예요. 아니 근데 여기 아닌데? 저쪽이었던 것 같은데?
잘 안 보이는데? 와, 경치 좋긴 좋네. 오늘 날씨 좋아서 구름이 다 했네 오늘. 여기 올라와 봤더니 이게 또 약간 그 우리나라의 그 남산 같은 그런 약간 자물쇠 이런 게 쫙 있네. 이거 다 그냥 뽑아버려야 돼 이거 다 그냥. 어? 이런 걸 하고 앉아 있어 이 자식들. 이거 이 뭐야? 뭐 하자는 거지 이거? 뭐 제가 뭐 결혼했는데 저야 뭐 아쉬울 거 없죠. 아니 근데 괜히 좀 그렇잖아. 이거 뭐야, 뭐 하는 거야 이거. 여기가 와서 뭐야? 무슨 종이야 이거는? 오호, 야, 여기 이렇게 전망대가 있네 또. 아, 밑에 보이는 거 뭐 이렇게 불투명해 이거? 하나도 안 보이네. 저는 제가 맨날 오던 데는 이쪽이 아니라 저쪽이에요. 저기 또 케이블카가 있거든요. 저 위에는 놀이공원 있거든요. 놀이공원 가고 싶은데 나 저기 그만 보고 내려가겠습니다. 얼른 내려가서 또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. 빨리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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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go go go. 저기 눈앞에 이 집 판다고 하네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요. 까마귀가 앉아있네. 새우깡 안 갖고 왔는데 근데? 아, 지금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저 아까 까마귀 저거 뭐야 까마귀 이랬잖아요. 이 뒷분 얘기한 거 아니에요. 까마귀 진짜 까마귀 앉아 있었잖아요. 그거 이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. 막 저 막 아, 이게 아닌데 이분들 이거 아, 좀 제가 오지랖이 넓은 편은 아닌데. Excuse me, excuse me, excuse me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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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も多数ございます。皆様もお参りいただきますと、この地に温泉が開湯いたしました。神々が遊ばれた天橋立小漂白しております。
이쪽 건너가지고 저기 뭐야, 저기 놀이공원, <laughs> 너무 놀이공원에 너무 지금 고집하는 것 같아 놀이공원을. 근데 일단 거기 가기 전에 여기 다리 있으니까 일단 건너가지고 넘어가 볼게요. 일단 저기 그래도 바다도 있고 하니까 중간에 조금 산책하다가 저쪽으로 놀이공원 있는데 좀 <laughs> 놀이공원 너무 놀이공원 놀이공원 한다 진짜. 애도 아니고 진짜. 가보겠습니다.
오케이. 요 길을 지금 요렇게 뭐 중간에 막 무슨 뭐 또 있어, 신사가. 이렇게 뭐야, 이렇게 좁은 길인데도 또 신사가 있네, 거기. 진짜 신사 너무 좋아해. 여기는 약간 뭔 느낌이 나미랜드 같은 그런 약간 느낌이 짙네요. 나무도 그렇고 약간 그 느낌인데? 이 숲길이? 바다가 있어가지고 좋네. 어우, 깜짝이야. 사람이 앉아, 빨간 망토 차차가 앉아있는 줄 알았잖아. 길도 쫙 잘 나 있고 음식점도 있네. 좀 뭐 있나 한번 가볼까? 간단하게 군것질 할 거 있으면은 뭐가 있나? 아, 라무네 하나 샀어. 더워가지고. 이거 구슬이 왜 붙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구슬 항상 여기 떨어뜨려가지고 재미로, 뭐야 너는 왜 재미로 이거 붙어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구슬이 항상 들어있어. 천천히 먹으라는 건가? 낙엽 같은 그런 기능인가? 낙엽 기능? 당고. 날씨 더워가지고 당고 인기 없나봐. 다 식었어. 아, 데펴주질 않았어. 원래 막 뜨거워 이렇게 이러면서 먹어야 되는데 미식지근해서. 근데 먹기는 편하네요. 바다가 여기 소나무 길이 쫙 있고 저쪽에가 이제 이쪽이 다 바다예요. 물이 맑아서 제가 시간만 있었으면 뛰어들었을 텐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보는 걸로 그냥 만족하고. 저 끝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. 여기 건너지는 못할 것 같아서 건너면은 집에 가야 돼. <laughs> 돌아가는 다리입니다, 여러분.
이제 지나가도 되나 보다. 이거 괜찮은 거야, 이거? 이거? 믿을 수 있는 겁니까? 이거 괜찮아? 건너갈 수 있는 거야? 그래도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운치가 있어요. 좀 쉬어가기 좋은 그런 곳이네.